한편 정 시장 땅의 일부가 포함된 소방도로 공사가 추진된 과정도 석연치 않은데요. 사업 추진 단계마다 논란이 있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곽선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공사가 진행 중인 광양 칠성리 한 도시계획도로, 이른바 소방도로입니다. 정현복 광양시장과 아들 명의의 땅 일부가 포함된 데다 도로 개설로 인근 토지 가격도 높아질 것으로 예상돼 이해충돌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문제의 소방도로는 어떻게 추진된 걸까? 정 시장 취임 삼 년째인 지난 이천십육 년 광양시는 도로 개설 계획을 세웁니다. 지방선거 직후인 이천십팔 년 칠월 도로 개설 문제가 의회에서 본격적으로 다뤄지기 시작합니다. 당시 회의록을 보면 담당 과장은 해당 도로가 인근에 건립 예정인 청년 행복주택과 연계한 사업이라며 당장 내년부터 보상과 공사를 추진하겠다고 말합니다. 이에 대해 광양시의회 최대원 의원 등은 행복주택과 도로가 놓일 칠성리에 청년들이 모일 수 있는 기대 효과가 없다고 지적합니다. 하지만 광양시는 이듬해 해당 도로 공사비로 오억 원, 행복주택 진입로 개설공사 설계비로 오천만 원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예산심사에서 박말례 의원은 광양시가 계획도로 설정 삼 년 만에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며 예산 부족으로 수십 년째 개설되지 못하고 있는 미실행 소방도로부터 만드는 편이 낫다고 지적합니다. 이 같은 문제제기에도 광양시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도로사업 실시계획 인가를 고시했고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음, 입건된 것 자체가 심각한 일이고, 광양 시장님께서는 여기에 대해서 사실관계가 이렇다라는 것들을 시민에게 직접 사과를 하셨으면 좋겠다.
커지는 의혹에도 정현복 광양시장은 조만간 해명하겠다는 입장을 수차례 번복하며 침묵하고 있습니다. KBS NEWS 곽선정입니다.